안녕하세요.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현역가왕 화제의 참가자 우승 후보 둘이 붙었습니다. 결승전에서 붙는 게 아니라 준결승. 라이벌전에서 댄스 트로트 장르로 맞붙습니까? 결승전도 아닌 준결승 1라운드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끼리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현역가왕 라이징 스타 전유진과 김다연이 붙습니다. 운명의 한판입니다. 23일 오늘 밤 9시 10분 방송되는 MBN 현역가왕 9회에서는 대망의 중결승전 1라운드 라이벌전이 펼쳐집니다. 14인의 현역들이 정통, 올드, 세미, 발라드, 댄스, 국악 등총 6개의 트로트 장르 중 같은 장르를 고른 상대와 1대1 맞대결을 벌이는 방식입니다. 총 2라운드를 통해 가려진 1등부터 9등까지 결승 진출 하위권 5명은 방출 후보가 되는 또한 번의 데스매치가 진행됩니다. 현역가왕 중결승전 1라운드 라이벌전에서는 전유진 대 김다현이라는 세기의 라이벌이 댄스 트로트 장르로 맞붙어 역대급 긴장감을 부릅니다. mc 신동엽은 이번 대결은 온 세상이 통탄할 대결이다라고 외쳤고 현역들 역시 시청률 나오는 무대라고 말을 보태 기대감을 불집힙니다. 그리고 마스터들은 전유진과 김다현 중한 명을 골라야 하는 비운에 처한 것에 대해 어쩌다 맞대결을 벌이게 된 거냐며 너무 잔인하다 미치겠다 등 충격적인 반응을 내비쳐 긴장감을 높입니다. 앞서 올려드린 영상에서 올라온 스포에 의하면 전유진과 조정민의 대결이라는 스포가 있었는데 아니었네요. 이어 김다연은 저희 절대 짠거 아니고요. 정말 서로 붙기 싫었는데 운명의 장난인 것 같다며 울상을 짓고 전유진 역시 자진 하차하고 싶었어요라는 속내를 고백 가장 피하고 싶던 상대와의 맞대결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게 합니다. 하지만 김다연은 전유진과의 대결 때마다 패한 것을 언급하며 이번엔 꼭 이기고 싶다는 의지와 함께 회심의 무기인 꽹과리 맹연습에 돌입하고 전유진 역시 고등학생이 중학생한테 지면 좀 그렇잖아요 라며 LP 판을 이용한 깜찍한 복고 댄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두 사람은 서로의 연습 과정과 리허설을 몰래 체크하고 비장의 무기를 들킬세라 옷 속으로 숨기는 등 견제심을 발동합니다. 이날 준결승전 스페셜 마스터 자격으로 참가한 일본의 국민가수 마츠자키 시게루는 두 사람에게 이대로 일본에 오면 톱스타다라고 극찬합니다. 또한 시게루가 일본에서 역시 10대 돌풍이 거세다고 10대에서 우승자가 나올지도 모른다라는 예언을 전해 현장을 들뜨게 한것 전유진과 김다현이라는 걸출한 제목들 중 최후의 미소를 지을 자는 누가 될지 둘중 누군가 방출돼 결승행이 좌절되고 말지 긴장감이 고조됩니다. 제작진은 두 사람 모두 현역가왕에 없어서는 안될 유력한 결승 후보들이기에 우리조차 의심한 라이벌 대진표였다며 누가 이겨도 기쁘고 누가 져도 안타까울 통탄의 대결을 꼭 지켜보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전유진과 김다현이 결승전이 아니라 준결승. 라이벌전에서 붙는다고 이건 또 어떤 꿍꿍이인지 시청률 견인으로 톡톡히 한몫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래서 결승 진출자 10명이 아니라 9명에서 1명을 부활시켜 10명으로 만드는 콘셉트입니까? 제작진들 역시 대단합니다. 오늘 밤 시청률 대박 날 것으로 보입니다. 두 사람 중한 사람은 방출 후보가 되겠지만 결국은 방출은 안 되겠지요. 그렇게 믿습니다. 일단은 오늘 밤과 다음 주를 기대하셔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